자, 오늘 삼 세트 매치입니다. 삼십팔 대 클래식리그 First Stage 로템클랜과 에버클랜, 로템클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에버클랜의 추격의 발판이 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 삼 세트 매치 포인트. 에버클랜의 카드는 전 에스티엑스 프로게이머 김성현 선수고요. 자, 그리고 로템클랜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전에 마이스타리거 장동혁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매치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로템클랜입니다. 아, 이거 로템에 걸어야 되는데 잘못 걸었구나. 자, 네. 먼저 보이시는 노란색 진영입니다. 장동혁 선수의 진영, 한시 진영입니다. 자, 두 번째로 보이시는 빨간색 테란 김성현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 이거 자막을 제가 잘못 바꿨네요. 아이고, 잠시만요. 자막을 자막을 지금 수정을 거꾸로 해가지고 <laughs> 잠시만요. 김성현 선수가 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네, 됐습니다. 아이고, 씨, 왜 또, 왜, 이게 왜 한시로 잡혀있냐? 장동혁 선수가 한시고요. 김성현 선수가 일곱 시입니다. 자, 일단 장동혁 선수가 초반에 그런 그 몰래 건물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대한 체크를 하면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김성현 선수는 그냥 본진에 무난하게 barracks 올라갑니다. 일단 지금 상황에서 김성현 선수를 내보냈다라는 거는 일단은 더 이상 점수를 주지 않겠다라는 그런 그 의도가 더 커, 커, 보이, 커 보입니다. 자, 일단 본진의 무난 barracks. 오! 이야, 장동혁 선수도 지금 빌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전진 barracks. 일단 이 위치에 지, 짓는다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서치가 안 된다면 뭐 괜찮은데 워낙 또 빠르게 나온 상황이라서 자, 이 서치를 해낼 수 있을지 없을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씨비가 지금 이제 선체를 보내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barracks를 지었다라는 게 일단은 그 초반에 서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기 위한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자, 에스씨비가 추가적으로 또 움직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양 선수 모두 지금 barracks 문양 지으면서 이제 팩토리까지 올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일단은 예, 일단 여기다 짓게 되면 서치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지금 barracks로 뭐 bionic 위주의 플레이를 하진 않, 않기 때문에 스테전에서 일단 지금 그 전장을 조, 그 이해를 확실히 장동혁 선수가 잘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김성현 선수가 뭐 맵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진다기보다는 장동혁 선수가 확실히 뭔가 좀 준비를 해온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자, 이제 추가적으로 barracks, 이제 뭐 barracks가 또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뭐 마린 하나로 barracks를 깨준다든지 그러진 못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무난합니다. 지금 뭐 장동혁 선수가 확실히 서치를 빠르게 나가겠다라는 의도 자체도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장동혁 선수는 추가적으로 팩토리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아직까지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뭐 양 선수 모두 팩토리 위주에서 지금 뭐 플레이가 될 텐데, 여기에서 뭐 양 선수 모두 vulture를 생산하고 있다라는 거는 뭐 생각하고 있는 게 같다, 이렇게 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까지 무난하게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장동현 선수, 장동혁 선수도 그렇고 김성현 선수도 그렇고 앞마당 멀티를 가져간다는 것까지도 지금 똑같이 올라가고 있는 걸로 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메카닉과 메카닉의 한판 힘, 힘의, 힘과 힘의 싸움, 한 번의 치킨 게임이 이번 그 경기 자체의 판세를 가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장동혁 선수의 선택은 two factory입니다. 그리고 김성현 선수도 two factory를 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차이라면 일단은 컨트롤, 일단 그 머신 샵을 좀 먼저 달면서 쓰리 팩토리까지 빠르게 가고 있는 게 장동혁 선수. 그리고 예, 또 일단 뭐 일찌감치 완성을 시켰습니다. two factory 상태에서 일찌감치 머신 샵을 지어 놓은 게 김성현 선수. 양 선수가 똑같아요. 정말 생각하는 게 이렇게 똑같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똑같습니다. 자, 쓰리 vulture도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이 vulture를 통해서 최대한의 뭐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여기서 뭐 쓰리 vulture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 결국에는 여기에서 후속 vulture도 더 빠를 수 있는 거는 김성현 선수 쪽입니다. 어, 근데 여기에서 좀 이득 보는데요. 일단 리페어를 하면서 vulture 두 개까지 끊어내는데 성공을 했고, 지금 서로 두 개씩 주고받은 이런 시점이라서 어느 한쪽이 타격이다 이득이다 말하긴 상당히 지금 이른 감은 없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걸 감안한다고 치더라도 일단 지금 포팩토리까지 빠르게 늘어나는 것을 확인을 하고 김성현 선수도 마찬가지로 포팩토리까지 빠르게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에는 메카닉과 메카닉의 한방 힘싸움인데 거기에서 누가 더 마이크로 컨트롤이 좋을 것이냐, 누가 더 피지컬이 좋을 것이냐, 이 싸움에서 이번 경기의 판세가 뒤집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포팩토리가 완성이 되어 가는 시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vulture가 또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언덕 위쪽을 이미 끼고 있는 상황이 장동혁 선수의 진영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굳이 일자로 가기보다는 일단은 mine up이 되기를 기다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업그레이드에 대한 의도는 보이지 않는 게 사실이고요. 추가적으로 vulture가 계속해서 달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한번 모으는, 모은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장동혁 선수도 vulture를 한번 모아서 일단 돌립니다. vulture를 한번 돌리죠. 자, 일단 이게 barracks의 시야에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고 있는 모습이고, 자, 정면 쪽 이 vulture들, 아, 일단은 그냥 움직이기만 하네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움직여보기만 하는 모습이고, 자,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two star? 야, 김성현 선수 여기서 칼을 한번 꺼냅니다. 자, 장동혁 선수는 일단 armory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되면 팩토리를 기반으로 한 장동혁 선수의 플레이와 김성현 선수는 지금 레이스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야, 이러면서 vulture 한방 싸움. 자, 여기에서는 약간은 지금 김, 장동혁 선수가 vulture가 더 많아 보이는데요. 자, 일단 언덕 위를 끼고 싸우기 위해서 위쪽으로 부랴부랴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일단 여기 이 vulture 교전 싸움에서는 장동혁 선수가 조금 이득을 봤습니다. 일단 이게 vulture의 속업이 또 먼저 완료가 됐고 mine up도 완료가 되어 있는 이런 시점이다 보니까 장동혁 선수가 조금 더 이득을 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일, 이제 여기에서 armory가 먼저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two starport라는 의도 자체를 포-, 확인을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이게 정말 장동혁 선수가 가진 체제의 장점 중에 하나가 업그레이드를 빠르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vulture 한번 돌리는데요. 정면 쪽에 지금 barracks도와 지금 한번 보고 있는데 이게 vulture와 일단 벙커를 무력화시키고 vulture로 들어가겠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전투 상황. 아, 일단 여기에서 그래도, 예, 그래도 지금 벙커가 있으면서, 오, 일단 아예 뒤쪽에 그냥 내려버리네요. 근데 이 내리는 판단을 왜 내렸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굳이 내릴 필요까지 있었을까 싶은데요. 자, 이제 레이스는 출발을 했고 김성현 선수가 장동혁 선수의 본진을 괴롭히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이제는 뭐 골리앗 나와서 골리앗으로 수비를 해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 다소 vulture들과의 교, 그런 vulture 교전 싸움에 있어서는 다소 김성현 선수가 아니라 장동혁 선수가 이득을 봤다라는 점.
자, 예, 다수 vulture들이 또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마인을 통한 시야를 먼저 확보를 해놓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장동혁 선수가 괜찮아 보여요. 장동혁 선수가 뭐 타이틀은 아마추어지만은 예전에 뭐 마이스타리그에서 또 좋은 그 활약을 보여줬었던 기억도 있고요. 김상곤 선수랑 상대를 해서 참 그, 그게 뭐 몇 년 전인지 <laughs> 기억도 안 납니다만 정말 그만큼 잘하는 선수입니다. 자, 이제 김성현 선수의 또 vulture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마인에 또 시야가 밝혀져 있었던 이런 시점이다 보니까 일단은 뭐 들키긴 들켰습니다. 근데 여기에서의 전투 상황에서는 아, 여, 여기에선, 여기에서도 약간은 지금 장동혁 선수가 조금 그 우위를 가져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시 vulture들이 또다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레이스들까지 또 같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이게 지금 정말 양 선수들의 vulture와 vulture의 이런 교전 싸움이 계속해서 벌어지다 보니까 이게 좀 게임이 지루하다는 생각보다는 확실히 좀 긴장감이 넘치는 그런 싸움이 벌어지고 있네요. vulture의 이런 기동력을 이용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 보니까요. 자, 그리고 이런 지금 지금 이제 김성현 선수도 마인을 심어놨는데 그 마인을 제거하면서 전진 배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마인이 혼재되어 있어요. 이런 마인에 의해서 피해를 보지 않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어, 여기서 이런, 이런 피해 보면 안 됩니다. 이런 애, 예, 이런 걸 피해 보면 안 됩니다. 장동혁 선수. 어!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 야, 일단은 지금 포팩토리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양 선수들의 그런 병력 싸움이고, 애당초 그런 팩토리에서, 팩토리 위주로 계속해서 찍어냈던 쪽이 장동혁 선수이고요. 일단은 starport를 좀 더 공격적으로 사용을 했던 쪽이 김성현 선수인데, 그, 예, 일단 여기에서는 추가적인 탱크가 또 도착을 하면서 병력을 걷어낼 수는 있겠네요. 상황 자체가. 일단은 뭐 원탱크가 시즈 모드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건 뭐 레이스에 의해서 정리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고, 자, 이 vulture도 지금 추가적으로 제거가 되었, 됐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변수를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뭐 dropship인데, 일단은 dropship 한, dropship으로 또 추가로 얼마나 피해를 줄 수 있는지가 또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일단 dropship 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김성현 선수도 이제 컨트롤 타워 하나 달아놨습니다. 여차하면 나도 그냥 dropship 쓰겠다 이런 생각이죠. 워낙 테테전이 또 단단하기도 유명한 그런 선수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뭘 할지 모른다라는 그런 또 여러 가지 칼을 빼더라도 어느 칼이 더 강하다 이런 장점이 있는 또 김성현 선수이다 보니까, 자, 일단 이러면서도 어, 일단 들어갑니다. 아까 장동혁 선수가 그렇게 수차, 수차례 시도했던 이 vulture 견제, 이 vulture 견제를 지금 김성현 선수가 성공을 시켰습니다.
여기 레이스가 또 좀 모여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이거는 일꾼을 뭐 많이는 잡아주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이런 식의 견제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쁘죠. 이제 이러면서도 추가적으로 command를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시점인데, 이런 시점에서 일꾼을 쉬고 command를 늘렸는데 vulture가 쏙 들어와서 본, 본인의 본진 쪽에 있는 vulture를 털어준다. 아, 그 에스씨브이를 털어준다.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되면 장동혁 선수가 지금까지 판 잘 짜놓고서 한 번에 밀릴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 또, 지금 또 끊겼어요. command center. 일단은 이러면서 김성현 선수도 추가적으로 멀티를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장동혁 선수가 미네랄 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지금 뭐 command를 완전히 제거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도 이제 추가적으로 멀티를 가져갈 필요는 지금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command를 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이제 김성현 선수의 cloaking wraith가 또 탱크를 계속해서 건드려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일단은 이게 근데 two star를 바로 올리고 four factory를 유지를 해놓은 상황이 김성현 선수라서 일단 이런 제공권, starport 이후 테크에서의 싸움이 흘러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네, 일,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김성현 선수가 물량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은 있어요. 자, 이제 또 레이스 또다시 움직입니다. 추가적 팩토리 늘어나고 있는데 에스씨브이만 끌어주고 빠지면 돼요. 여기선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미네랄 멀티를 완성을 시켜놓은 상황에 장동혁 선수 그리고 병력들도 점점 대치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의 거리재기 싸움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한쪽에 지금 한쪽씩 지금 이 <clears throat> 언덕을 끼고 싸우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 자체는 같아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누가 또 가져가느냐인데 아직까지 이제 업그레이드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장동혁 선수. 자, 반면에 이제 김성현 선수 armory가 있나요? 김성현 선수 아직까지 armory가 안 보여요. 그리고 이제 barracks 깨진 거 다시 짓고 있고요. 이게 업그레이드 차이가 벌어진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이 미네랄 멀티도 먼저 확보가 되는 게 <clears throat> 장동혁 선수다 보니까 그 자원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그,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미네랄, 미네랄이 늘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이 미네랄을 좀 더 먹게, 더 먹는다는 그런 장점 자체가 동족전에서 얼마나 크게 작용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제 또 일단은 계속 대, 대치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여기서 dropship 한번 씁니다. 장, 장동혁 선수. 자, 여기서 탱크 siege mode, siege mode 해야죠. 김성현 반응! 김성현! 반응해야죠!
자, 일단 여기에서 한 네 기가량이 주, 줄어들었네요, 일꾼이. 일단은 뭐 이, 이것도 뭐 레이스가 와서 정리를 해줄 생각인데 cloaking하고 골리앗 일 점 사 먼저 찍고 들어갈 줄 생각입니다. 일단 이제, 이제는 공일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차피 뭐 동족전에서 테테전에서 방업을 찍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업그레이드라는 측면 신경 써줘야 됩니다. 이제 그거를 자각을 하고 김성현 선수도 이제 armory를 올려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 센터 쪽을 잡, 잡으면서 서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김성현 선수가 좋아 보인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 아니, 지금 장동혁 선수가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다수 병력들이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업그레이드도 앞서고 있고 자원은 자원대로 본인이 먼저 가져가지고 있고요. 지금 애당초 이런 열한 시와 다섯 시의 멀티 타이밍을 봤을 때도 약간 미묘하게 장동혁이 조금 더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요. 조금 조금씩 뭔가 반박자씩 계속해서 앞서 나간다는 생각은 듭니다. 자, 이제 공일업에 완료되어 있는 메카닉 병력들과 이 레이스들이 또 전진 배치를 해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김성현 선수도 일단은 센터 쪽에 자리를 잡으면서 본인이 이런 그 본인의 기지로 치고 들어올 수 있는 최대한 루트 자체는 바-, 봉쇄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이 병력들에 대한 대비 충분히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레이스도 있고 골리앗도 있는 이런 시점이다 보니까 일단 이 제공권 싸움에서 완승이에요. 제공권 싸움에서 완승인데 이 탱크가 앞마당 에스씨 포격 들어가게 되면 자원 타격도 지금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자, 일단 김성현 선수 내려오면서 마인 제거, mine! Spider mine! 아! 야, 이거 김성현 선수 지금 타격 크게 받는데요? 마인에서 결국에는 장동혁 선수가 진작에 지어놨던 트랩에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야, 일단 이 거리재기 싸움에서도 지금 장동혁 선수가 괜찮고 이 마인의 피해를 받아버리면서 김성현 선수가 상당히 타격을 크게, 크게 받아버렸고요. 그러면서 vulture가 이제 열한 시로 올라갑니다. 이 열한 시 쪽 지금 뭐로 막아냅니까? 열한 시 지금 에스씨브이 잡아줘야 되는데, 야, 이, 이 에스씨브이 잡고 있는 vulture를 지금 지켜줄 수 있는 병력 자체가 크게 없어요. 레이스 이제 올라가죠. 레이스 올라가는데 이 세 개에 의해서 피해 상당히 극대하게 받고 있어요. 와. 야, 일단 뭐 일꾼의, 일꾼의 뭐 도망간 게 그렇게 많지도 않았던 상황인데다가 여기에 붙어있었던 일꾼 다수가 그대로 잡혀버렸습니다. 야. 그리고 이게 또 이 병력 조금만 전진 배치시켜서 이쪽에 그 comsat station을 활용해서 일꾼 견제해줄 수 있는 플레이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 이쪽에 전진 배치해 있던 탱크 자체도 너무 적다 보니까 애당초 지금 장동혁 선수 병력을 전진 배치시켜서 센터 라인 쪽으로 오히려 잡아버렸습니다. 일단 이 위쪽으로 병력을 배치를 시키면서 추가적으로 멀티에 오는 그런 의도 자체를 차단을 하기 위한 김성현 선수의 움직임인데, 아, 이, 이 탱크 내기는 사실상 정말 정리가 될 수밖에 없는 병력들이에요. 아직까지 지금 노업 상태고요. 자, 이제 공일업이 돌아가고 있는 시점인데 이제 지금 추가적인 업그레이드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장동혁 선수.
자, 탱크 바짝 붙고 스캔 들어갑니다. 어, 안 닿나요? 아, 안 닿네요. 예, 살짝 해보려고 했는데 안 닿았어요. 예, 또, 또, 저, 전진! 아, 포기 닿습니다. 이게 탱크 두 기였기에 망정이지, 정말, 한, 뭐, 한 여섯 개가량이 한 번에 때렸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정말 거의 nuclear 효과를 낼 수도 있거든요. 야, 이러면서 장동혁 선수 추가적으로 dropship까지 또 준비합니다. 일단은 뭔가 하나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본인이 지금 유리하고, 그 천하의 테테전 잘한다는 김성현의 상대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dropship을 통해서 뭔가 카운터 펀치를 날리겠다. 그래서 dropship을 지금 본진 쪽에 또 차곡차곡 모으고 있습니다. 저 어차피 김성현, 김성현 선수 지금 갇혔어요. 갇혀서 나오기가 힘든 이런 시점에서 본인이 유리하게 가져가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야, 일단 김성현 선수가 지금 또 vulture를, 아, 레이스를 통해서 또 이득을 보기 위해서 움직였던 건데, 이 레이스도 지금 크게 이득을 보지 못했어요. 이 레이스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가 결국은 기동력인데, 그 기동력도 화력을 만나면 사실상 맥을 추기가 힘듭니다. 그 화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 지금 공일업이 완료가 되어 있는 김, 장동혁 선수의 이 골리앗 병력들이에요. 야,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이제 science facility까지 지금 완성이 된 시점이고, 예, 동맹 제대로 건 거 맞습니다. <laughs> 동맹 제대로 걸었어요. 저도 동맹 실수 같은 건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게, 와, 정말 이 장동혁 선수의 거리재기 싸움이 너무나도 뛰어납니다. 야, 이쪽에 지금 사실 바리케이드로 지어놨던 supply depot이나 터렛 같은 것도 아무런 힘을 못 쓸 수밖에 없고요. 자, 엔지니어링 베이 던지고 탱크 전진 배치 시즈 모드! 이러면서 dropship! 이러면서 dropship 판단! 본진 쪽! 아, 여기 마인, 여기 마인 조심해야 돼요. 와, 여기 마인 심어놨던 게 김성현 선수에게는 입장에서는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었네요. 와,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김성현 선수. 와, 엔지니어링 베이 던지면서 뒤쪽으로 dropship 네 개가 한 마리 쏙 돌아가면서 이 지역에 마인이 없었다면 경기 자체가 정말 김성현 선수가 상당히 불리해질 수 있었는데, 그 마인이 다행히 제대로 작동을 하면서 장동혁 선수가 일단은 그 의도했던 게 한 번은 막히는 그런 상황이 나오네요. 와, 근데 이러면서 지금 자원도 자원도 잘 먹고 있는 데다가 팩토리 늘어날 대로 잘 늘어났죠. 야, 이게 지금 일단은 <laughs> 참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장동혁, 지금 김성현 선수가 먹을 만한 여섯 시 멀티를 장동혁 선수가 먹고 있고요. 지금 기-, 그, 아, 예, 장동혁 선수가 먹을 만한 열두 시 멀티를 김성현 선수가 가져갑니다. 약간 지금 어, 좀 묘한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죠. 자, 일단은 열두 시에 의도 확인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병력도 이끌고 올라가고 있는 것인데, 자, 여기서 다시 시즈 모드 박으면 이쪽도 좀 정리가 될 수밖에 없죠. command 취소했고요. 자, 이러면서 여섯 시까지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일단 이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같아졌어요. 사실상 그 이게 맞죠. 김성현 선수가 여섯 시를 먹는 게 맞고 열두 시 멀티를 장동혁 선수가 먹는 게 맞습니다. 스타팅 위치상. 자, 그러면서 또 열한 시까지. 야, 이거 자원적인 피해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장동혁 선수. 아, 그 김성현 선수. 결국엔 지금 열두 시 멀티도 지금 서로는 뭐 정리될 수밖에 없는 멀티였다라고 치더라도 일단은 열두 시를 아예 맛도 못 본 상황의 김성현 선수이고 열두 시를 얼마만큼이나 파먹었습니다. 자, 이제 다, 다시 한번 이제는, 예, 이제는 지금 김성현 선수가 추가적으로 자원 견제를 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레이스가 호위를 하고 탱크가 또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일단은 이쪽 멀티도 이거 반응해야죠. 장동혁 선수도. 지금 본인이 유리하게 흘러나왔던 건 맞는데 그렇다 치더라도 이런 그 피해를 받고 있을 이유는 없습니다. 다른데 이 센터 쪽을 신경을 쓰다가 이쪽을 신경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에스씨브이 많이 잡혔는데요, 여기에서. 자, 이제 다시, 이, 다시 한번 병력들이 또 일단 센터 쪽을 잡은 건 장동혁 선수가 맞아요. 그래서 일단 dropship을 통해서 이쪽 멀티 자체 밀어버렸는데 아무런 미동이 없었습니다. 일단 장동혁 선수의 생각은 이겁니다. 일단 이 언덕 위쪽으로 병력의 물량으로 커버를 하고 이러면서 dropship도 떨구고 여기 일단 이 언덕 위쪽을 잡아버리게 되면은 결국은 이 미네랄 멀티와 열한 시도 어차피 날아간 상황이니까 이 미네랄 멀티까지 밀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멀티 똑같이 밀어낸 상황이면은 본인이 센터도 잡고 있겠다, 본인이 유리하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쪽 진영 자체는 김성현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공이업이 완료가 된 상황인데 아직까지 공일업입니다. 야, 김성현 선수. 야, 근데 이게 초반에 업그레이드가 빨랐다는 장점 자체가 지금 사라져버린 상황이라서 장동혁 선수가 여기에서 병력 이렇게 허무하게 잃어버린다? 이러면 정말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 나옵니다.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까지. 와, 김성현! 와, 그 유리했던 경기를 장동혁 이렇게 지고 김성현 그 불리했던 경기 이렇게 뒤집어냅니까?
와, 일단은 레이스 일단 또 dropship까지 오면서 어떻게 좀 풀어보겠다는 생각인데, 여기에 이 소수탱크 배치하면서 자원 못 먹게 하는 걸로 이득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또 겨우 열두 시 먹고 있는 시점인데, 이제는 돌아가는 자원줄이 없습니다. 열두 시밖에 없어요, 이제는. 야, 반면에 김성현 이러면서 열두 시 다시 지금 폈고, 이 미네랄 튀는 생생 돌아가고 있는 이런 시점이고, 와, 이번 경기가, 이 경기가 정말 이렇게 흘러옵니까? 김성현 선수. 자, 취재 나오면서 오늘 세 번째 매치 매치 포인트는 에스티엑스 점프로 김성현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 대 일의 스코어로 만들어준 데 성공을 하는 에버클랜입니다. 와우, 수고하셨습니다.